안녕하십니까. 브리즈번 오프로드 짐입니다. 오늘은 옆에 계신 토니 님과 함께 하는 렌드크루저 300과 JK 랭글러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JK 랭글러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앞에 봤던 마크가 했기 때문에 오늘은 렌드크루저 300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개.
안녕하세요, 토니입니다. <laughs>
네, 아주 수식어가 짧습니다. 그냥 토니입니다. 예, 토니, 제가 주로 얘기합니다. 아, 인생은 토니처럼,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 자, 갖고 계신 차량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랜드크루저 300, 집 JK,
네. 네. 지프 JK, BMW M4, 예.
BMW M4, 예.
<laughs>
<laughs> 그리고 이 카라반, 그리고 예, road bike,
카라반, 예, 저니 아웃백, road bike 한 대 있고요.
dirt bike 2개.
dirt bike 두 대, total 지금 갖고 계신 이제 vehicle, 구라에 바퀴 달려가지고 사람이 탈 수 있는 vehicle이 7대, 맞죠?
예. 네, 네, 네.
예. 이제 이러니까 제가 인생은 토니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 자, 이렇게 취미생활을 할 수 있게 어떻게 이게 가능한 겁니까?
네. 저는 천사 같은 와이프를 만났고요.
역시 천사 같은 와이프, 마리아 같은 와이프, 보살님 같은 와이프와 함께하는 우리 토니토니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렌드크루저 300 몇 년식인가요?
네. 2022년식이에요. 네.
2022년식. 그때 4개월 만에 받았습니다.
네. 네.
네, 그때 당시에 어떻게 받으셨죠?
이거 그때 당시에는 작년에 심슨 사막 crossing을 하려고 랜드크루저로 8개월 남겨두고 호주 퀸슬랜드 전체의 도요타 dealership을 다 전화했어요.
네. 잠깐만, 잠깐만요.
네.
그러면은 렌드크루저 300을 산 이유가 본인이 여행을 가기 위해서 <laughs> 그 차를 샀다는 거고 맞나요?
심슨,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이야.
<laughs>
네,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퀸즐랜드를 다 뒤져가지고, 네,
네. 다 뒤져서 제일 빨리 구할 수 있는 데가 타운스빌에 4개월 기다려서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네. 거기서 그래서 4개월 만에 받아가지고 그 차를 가지고 어떤 걸 세팅했나요?
네.
그때 당시에?
그때 바퀴만 바꾸고 바로 갔어요.
바퀴만 바꾸고 바로 가셨어요.
네. 타이어 바뀌고 문제가 없어.
근데 전혀 문제가 없었다.
네.
렌드크루저 300 바퀴만 바꾸고 몇천 킬로죠? 6,000 킬로,
그때 한 7,000km 정도 했었어요.
7,000 킬로를 그냥 그 상태로 달렸는데 <clears throat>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래서 저희가 랜드크루저, 랜드크루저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자, 그렇게 해가지고 2022년식을 그때 당시에 탔고 그 다음에 버즈빌, 아, 저기 어제 심슨 데저트를 갔다 오셨죠.
네. 네.
그 다음에 다른 업그레이드는 어떤 거 하셨죠?
다른 거는 뭐 roof rack 달고
네.
Twin rocker 달고 ARB twin rocker 달고 스노클 달고 airbox 달고 Roof rack에 뭐 각종 액세서리들 뭐 240도 awning이나 뭐 270도 awning, 예.
Twin rocker, ARB twin rocker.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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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70도 awning, 예.
뭐 그리고 UHF 라디오, 예, 그런 거 달았고, 예, 네네.
네. 다, 웬만한 거 다 다른 거죠. 한마디로 오프로드를 가가지고 할 수 있는 장비들 다 달았어요. 그래서 얼마 들었나요?
뭐 차값은 14만 5천 불 정도 들었고, 예,
차값은 14만 5천 불, 랜드크루저 300 사하라 시리즈.
네. 그리고 나머지 뭐 각종 액세서리 뭐 PPF 등등등 해서 한 4만 불 정도.
네.
예.
4만 불. 그러면은 대충 18만 5천 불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키로스가 4만 5천, 4만 5천, 키로스가 4만 5천 키로 정도 탔고요.
4만 5천 불 정도. 4만 5천 킬로. 예. 네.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저 차를 팔게 되면은 aftermarket value가 얼마나 되죠?
뭐 한 17만 불, 16만 불, 뭐, 예, 10,
16에서 17만 불이 나옵니다. 그냥 말 그대로 4만 5천 킬로를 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액세서리 다 집어넣는 거 다 포함해가지고 value가 1만 불에서 2만 불밖에 안 깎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car tech라고 하죠. 차를 가지고 재테크를 하는 거예요. 나는 탈 만큼 타다가 팔아도 그 가격이 나옵니다. 왜? 그만큼 인기 있는 차종입니다. 랜드크루저 300이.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지금 V6다. 그 전에 200은 V8이었다. 이기통을 내렸다. 한마디로 downgrade를 시켰다. 그래서 안 좋지 않냐. 하지만 랜드크루저 300 같은 경우에는 토크가 700Nm고 그 다음에 200보다 걔네가 말하기는 20에서 30%의 출력을 더 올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어떻습니까? 출력 면에서.
출력은 너무 좋아요. 너무 뭐 힘 딸려 본 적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던 것 같아요.
한 번도 없고 말 그대로 ECU mapping이라든가 그런 걸 엔진 뭐 rebuild, 아, 엔진 mapping이라고 하죠.
네. 네.
그거를 할 생각이 왜냐면 출력에 대해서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네. 전혀 없어요. 네. 그쵸. 예.
카라반을 이게 지금 2200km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 2,700km 정도인데,
2000, 와, 진짜 이거를 끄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그쵸. 이거 가지고 타스마니아까지 towing 했다가 빅토리아 하이 컨트리 들려서 여기까지 브리즈번 갔다 왔는데 엔진에 대한 뭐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와, 이건 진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뒤에 2700km를 끌고서 차가 그때는 얼마나 달리신 거죠?
네.
한
그것도 한 6,000km 정도.
6,000km?
예.
6,000km 달렸습니다. 근데 차에 문제가 없다는 거는 그건 진짜 대단하게 만든 겁니다. 랜드크루저 지금 차 말고 해서 밖에 보이는데 랜드크루저 300 같은 경우에는 1957년부터 해가지고 처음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에 one of a car입니다. 패밀리 차량으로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요. 내구성부터 해가지고 그 신뢰도가 되게 높은 차입니다. 그거에 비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1956년에 시발, 여기 아닙니다. 시발, 첫 시작이라고 시발 자동차를 시작해가지고 시작을 했으니까는 사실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테크놀로지라고 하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앞서 나간 차라는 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랜드크루저 같은 경우에는. 자, 그런 차를 타고 있는데 다 좋다고 하셨잖아요. 지금 뭐 출력도 좋고, 그 다음에 뭐 내구성, 신뢰도, 그 다음에 뭐 전혀 towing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다.
네네. 네. 네.
그쵸?
네.
단점!
비싸다.
비싸다. 예.
<laughs>
13만 5천 불. 비쌉니다. 예. 또 단점.
뭐 기름 많이 먹습니다. 뭐 towing할 때.
기름 많이 먹는다. 기름 얼마나 먹습니까?
Towing할 때는 거의 뭐 5km 정도.
5km, 리터당 5km, 그러니까 5 리터당 5km 정도 간다는 거죠.
예. 그쵸.
예.
예.
근데 towing 안 할 때는
Towing 안 할 때는 한 그거 한 반 정도.
그러면 10km 정도?
예.
굉장히 연비가 좋은 겁니다.
예.
제 차 같은 경우에도 2,000km 정도 되는 걸 끌어봤는데 제 거는 towing 안 할 때가 9km 정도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towing 하고 나니까는 4km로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이 차가 아니죠. 랜드크루저 같은 경우에는 3,000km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으면서 뒤에다 2,700km를 끌면서 연비가 5리터당, 뭐라고 해야 되죠? 리터당 5km 간다고 하니까, 예.
100km, 100, 예. 네네네.
엄청나게, 진짜 엄청나게 그 정말 좋은 스펙입니다. 정말 굉장히 좋은 스펙인데, 와, 어때요? 그런 거 끌고 다니면은? 막 주변 사람들이 막 솔직히 말해서 호주에서는 랜드크루저 하면 오! 막 이렇게 합니다.
네.
그런 걸 끌고 다닐 때 막 어깨가 막 올라가고 막 그렇게 됩니까?
아이, 근데 거기 오는 사람들 대부분이 뭐 랜드크루저 200이나 300이나 뭐 되게 되게 많이 튜닝된 무슨 유트나 그런 걸 가지고 오기 때문에 뭐 굳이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저기 앨리스 스프링의 에어즈락을 가는 차들은 대부분 그런 차들이 많다.
예. 예. 그쵸.
왜냐하면 그 차들이 내구성이 좋고 파트 구하기도 쉽고 신뢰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차를 많이 끌고 다닌다.
네. 네.
그래서 호주에서 그런 차를 끌고 다니는 사람 보고 오! 따봉! 이렇게 합니다. <laughs> 실제로 그렇게 해요. 저도 예, 도요타 하이럭스를 끌고 있는 차주로서 사실 워너비입니다. 아, 언젠가 한번 랜드크루저 한번 끌어야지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차라서 뭐 안 좋은 그런 시선이 있긴 하지만은 사실 호주라는 이 실정에 맞춰서는 확실히 일본 차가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aftermarket value부터 해가지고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 차를 추천을 하고, 오죽하면 차가 제가 퍼졌을 때도 towing하는 아저씨가 하는 말이 나 차 어제 어떻게 어떤 거 사야 돼? 라고 얘기했을 때 그 아저씨가 하는 말이 토요타 사 이래요. 여기가 호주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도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 그래서 제가 제 차를 막 몹니다. 왜? 일본 차니까 한국 사람이 막 대하는 그런 느낌. <laughs> 맞죠?
맞습니다. 예.
네. 뒤에 보이는 차 JK 랭글러입니다. JK 랭글러 이 차 같은 경우는 written off 된 차이죠. 폐차가 된 차량을 가지고 와가지고 심폐소생술을 해가지고 살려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얘기하기로는 3만 불 정도를 집어넣어가지고 오프로드를 twin lock을 달아놨어요. 네, 이 차를 사게 된 이유는 뭡니까?
이제 랜드크루저로 너무 홈로를 다니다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파서 아깝다.
아깝다.
<laughs>
<laughs> 솔직히 아깝다.
아깝다. 예, 예.
18만 원짜리인데 그거 막 깨지고 그러면 아깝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장난감 차로 랭글러를 샀습니다. 이래서 인생은 토니처럼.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나요? 예, 제가 이제 이 친구를 가지고 토니라는 이름을 갖고 있다고 하길래, 아, 그러면 너는 성을 스타크로 한번 바꿔보자. 토니 스타크, 네, 아이언맨 나온 그 친구죠. 네. <laughs> 아주 그냥 취미생활을 그 친구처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브리즈번 근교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말합니다. 브리즈번 토니 스타크 BTS! <laughs> 아, 그런 의미로 네, 제가 이제 BTS라고 부르고 있고요.
네.
네, 이런 즐거운 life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즐거운 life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 우리 와이프분께 한마디 하시죠.
<laughs> 사랑해. 자꾸 보내줘. 고마워. <laughs>
사랑합니다. 자꾸 보내달랍니다. 내년에도 케이프 요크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그때도 함께 가시는 거 맞죠?
그때는 꼭 가야죠. 무조건 가야죠.
그때는 무조건, 예, 사실 one up이죠.
예, 가야죠.
오프로드 하는 사람들께서는 케이프 요크 호주의 최북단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one up이고, 또 거기서 Old Telegraph Track, OTT 트랙을 타고 올라가는 것 자체가 one up입니다.
네. 그렇죠. 네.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Peninsula Developed Drive라고 해가지고 PDR이라는 드라이브가 생겼어요.
네.
그래서 two-wheel drive도 갈 수 있는 길이 만들어졌지만 저희가 오프로드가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옛날 그 OTT 트랙을 타고서 올라가는 거를 한번 해보고 싶은 약간 one up입니다. 그쪽을 가는데 누구랑 함께 가십니까?
그때 아버지랑 가지 않을까.
아버지.
예.
진짜 진정한 효도 관광이라고 할 수 있나요? 효도인지 아니면 불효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그 트랙을 타면 엄청 모기도 많고 엄청 힘들어요. 그거를 이런 데를 아버지를 모시고 갑니다. 이렇게. 하지만 아버지는 좋아하십니다.
좋아하십니다. 예.
아버지가 좋아하면 효도, 싫어하면 불효. 맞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효도 관광으로 내년 2024년 8월 1일부터 8월 24일까지 가는데 와이프한테 어떻게 말한다고요?
아, 사랑해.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자, 그럼 이 차의 장점, 단점 말했고 가격까지 다 얘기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우리가 갖고 싶은 차량이 혹시라도 있다면 어떤 차를 가지고 싶은가요?
네. 지바겐?
G바겐.
<laughs>
네, 맞습니다.
홀서리 벤츠, 삼각별 도로 위의 sniper, 지바겐 벤츠. 지바겐 벤츠는 사실 구동 차량이었죠. 근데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프로드를 다닐 수 있게 완전 세팅이 돼 있어요. Front rocker, center rocker, diff rocker 돼 있고, 그 중에서 또 4x4 스쿼드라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portal axle이라고 differential axle을 위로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clearance가 470cm 정도는 굉장히 이제 괴물차입니다. 그 차는 진짜 한번 타보고 싶지만 사실 호주에는 안 나오고 있어요. 그냥 일반 지바겐만 나오고 있고요. 어떤 차를 지금 일반 지바겐을 지금 갖고 싶다는 건가요?
갖고 <laughs> 그쵸?
다음 차량으로 만약에 dream car로 하고 싶다면? 네, 맞습니다.
네, 네.
모든 남자의 dream car죠. 그런 차를 가질 수 있을 때까지 우리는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인생은 토니처럼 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